안녕하세요. 말랑팡스의 로드맥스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것은 너프 N-STRIKE 바리케이드 RV-10입니다. N-STRIKE 엘리트의 이전 세대 모델로 엘리트 스타케이드의 원형이 된 blaster인데요. 그럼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구성품은 blaster 본체와 휘슬 다트 10개, 그리고 설명서입니다. 휘슬 다트는 앞부분이 호루라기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 발사하면 날아가면서 휘파람 소리가 납니다. 다만 이 모양 때문에 너프 클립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선 총구엔 소염기 모양 장식이 새겨져 있고 그 위로 가늠쇠가 있습니다. 가늠자는 본체 뒤에 달려있긴 한데 이걸로 조준을 하면 총구가 아래로 처지네요. 가늠쇠 뒤로는 슬라이드식으로 열리는 jam clearing door가 있고 그 뒤로 tactical rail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맨 뒤에는 너프 공용 개머리판 장착부가 있습니다. 본체 중앙엔 10발짜리 회전 탄창이 있는데 밖으로 빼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손으로 돌릴 수가 있어서 안쪽까지 다트를 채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권총 손잡이는 제법 큼지막해서 어른인 저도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아래엔 멜빵고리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 blaster는 전동 flywheel 방식의 반자동 blaster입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야구 연습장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피칭기와 동일한데 여기 이 부분에 위아래로 모터와 flywheel이라는 원반이 배치되어 있고 모터의 힘으로 flywheel이 회전할 때 사이에 다트를 밀어넣으면 회전력으로 다트가 발사됩니다. 때문에 이 blaster를 사용하려면 AA 건전지가 3개 필요합니다. 전지를 넣을 땐 이 부분의 나사를 풀고 덮개를 열면 됩니다. 전지를 넣고 다트를 장전한 다음에 여기 전지함 아래 전원 스위치를 켜면 모터가 회전하는데 회전수가 충분히 높아졌다 싶을 때 방아쇠를 당기면 다트가 발사됩니다. 방아쇠를 당기면 회전 탄창은 앞에서 봤을 때 기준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해서 다음 다트를 발사할 수 있게 됩니다. Jam clearing door가 열려있으면 전원 스위치를 켜도 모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여기 확인창이 초록색이 될 때까지 확실하게 닫아주세요.
또한 전원 스위치를 켜지 않으면 방아쇠를 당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발사 성능을 살펴볼까요? 사거리는 수평으로 발사했을 때 기준으로 10m 정도 나왔고요. 탄속은 30발 평균 초속 15m 정도였습니다. 참고로 flywheel 간격이 휘슬 다트에 맞춰서 세팅되어 있기에 끝부분이 휘슬 다트보다 가느다란 엘리트 다트를 사용하면 flywheel의 회전력을 온전히 받지 못해서 탄속이 30발 평균 초속 12m로 떨어집니다. 반자동의 우월한 연사력이 인상적인 blaster입니다. 급탄 방식이 클립이 아니라서 주력으로 쓰기엔 한계가 있겠지만 보조 무장으로는 충분할 것 같네요. 지금까지 말랑팡스의 로드 맥스터였습니다. 더 많은 너프 정보를 원하시면 말랑팡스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거나 네이버 카페 말랑팡스를 찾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말랑팡스!